오늘은 의자에서 일어나 바로 옆으로 걸을 때 넘어지는 파킨슨 환자분들의 동작 수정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파킨슨 환자분들 중에는 의자에서 일어나서 바로 옆으로 걸을 때 넘어지는 분들이 있습니다. 동작을 끊어서 보면 일어난다, 옆으로 돈다, 걷는다 인데 개별 동작은 완벽하게 수행하지 않고 연속으로 진행하다 보니까 넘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. 안 넘어지는 게 중요하니까요. 첫 번째로 개별 동작을 끊어서 수행하는 것을 연습해 주셔야 합니다. 꼭 기억하세요. 일어선다, 옆으로 돈다, 걸어간다 입니다. 두 번째로 왼쪽으로 돈다고 가정했을 때 일반적인 경우는 체중을 오른쪽으로 옮기고 왼발을 먼저 돌리고 그 다음 오른쪽 발을 돌리게 됩니다. 이것도 꼭 기억하세요. 오른쪽으로 체중을 옮긴다. 왼발을 돌린다. 오른발을 돌린다입니다. 물론 오른쪽으로 돌 때는 반대겠죠? 100번을 움직이면 100번 다 동일한 움직임이 나올 수 있게 반복해서 연습해 주세요.